안녕하세요. 그때 그 날씨 윤유라입니다. 주말 잘 보내셨습니까? 지난주 토요일은요, 모기의 입도 비뚤어진다는 절기 처서였습니다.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바람도 불어들어오고 또 들려오는 풀벌레 소리도 한층 더 가을이 다가오고 있음을 실감케 해주고 있는데요. 또 갈수록 일교차도 더 커지고 있습니다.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관리에 각별히 신경 써주시길 바랄게요. 자, 오늘 그때 그 날씨는 천구백구십구 년으로 한번 돌아가 볼 거거든요. 그날의 날씨부터 살펴볼까요? 제목은요, 희뿌연 하늘이라고. 십오 년 전 오늘도 전국이 흐린 날씨를 보이면서 해를 보기가 좀 어려웠네요. 지난 주말 잠시 맑은 날씨를 보이기는 했지만 지난주 내내 길게 내린 비로 인해서 대부분 흐리거나 비 오는 날이 이어졌었는데요. 아니 뭐 여름 장마보다도 훨씬 더 길게 또 더 많은 비를 뿌렸죠. 천구백구십구 년도에도 경기도 북부지방에는 많은 비가 내리면서 피해가 컸습니다. 관련 기사 하나 나와 있거든요. 네, 지금 보니까 군인이죠. 군인분들이 이 사슴 한 마리를 붙잡고 애워싸고 있는 모습 보고 계십니다. 갑자기 무슨 일일까요? 바로 지난 수해 때 침수된 사슴 농장에서 탈출했던 사슴 가운데 한 마리라고 하는데요. 비록 농장에서 태어나고 자라긴 했지만 야생의 본능이 남아있어서 주변 농작물들을 먹으면서 살아왔다고 하네요. 하지만 먹성이 또 너무 좋아서 농가에 지속적으로 피해를 줬었는데요. 이를 농가에서 처리하기가 어렵자 근처 군부대의 도움으로 생포를 했다고 하네요. 이 사슴에게 수해는 자유를 잠시나마 맛볼 수 있게 해준 기회이지 않았나 싶습니다. 다시 붙잡힌 사슴의 눈망울, 어, 어떻게 보면 좀 슬퍼 보이기도 하죠. 네, 다음 기사도 살펴드릴게요. 자, 제목은요, 강원 고지대 여름훈련장 인기. 네, 더운 여름날에도 높은 고지대에서는요, 다른 곳에 비해서 훨씬 더 시원한 기온을 보였죠. 이런 곳을 줄여서 고냉지라고 불리죠. 가장 잘 알려진 이런 고냉지 지역이 바로 대관령입니다. 이곳에서는 주로 뭐 여름에 배추를 키우거나 가축의 방목지로 활용이 되곤 하는데요. 하지만 이렇게 지형적인 특성을 이용해서 운동선수들의 전지훈련장으로 이용하는 사례가 늘고 있었습니다. 고지대의 특성상 산소가 적어서 심폐기능을 향상시키기에 좋고요. 또 무엇보다도 폭염을 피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인기를 끌었는데요. 운동도 하고 더위도 식히고 무엇보다도 청정 강원도의 그 맑은 공기를 원 없이 마실 수가 있으니까 뭐 안 갈 이유가 없었겠죠? 네, 다음 소식도 확인해 볼게요.
다음 소식은요. 벼농사 힘 붙이고 신영농은 그림의 떡. 음. 자, 오래된 낡은 집에서 할머니 네 분이 앉아 계십니다. 무슨 일일까요? 바로 급속도로 고령화가 진행되고 있는 우리 농촌의 실상을 보여주고 있는 사진입니다. 칠십 년대 급속한 산업화가 이루어지면서 농촌의 인구 대부분이 도시로 빠져나가기 시작했고 도시는 갈수록 꽉 차고 시골은 갈수록 텅텅 비어버리게 됐죠. 당시 적게나마 시골에 남아있던 젊은이들이 이십, 삼십 년의 세월이 지나면서 노인이 되면서 농촌의 고령화 현상이 더 심각해지기 시작했는데요. 결국에 노동력에도 한계가 생겨서 경작 면적이 줄어들기 시작했고 또 평생을 논농사만 지어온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뭐 특화 작물이나 새로운 농사법은 엄두를 내기도 어려웠다고 하네요. 이런 현상은 결국 나아지지 않고 지금까지도 계속 이어져 오고 있는데요. 모든 생활의 기초가 되는 그 농업이 너무 홀대를 받는다는 그런 안타까운 생각도 드네요. 그래도 최근 은퇴 후에 귀농이나 뭐 젊은 영농인들의 등장으로 조금씩은 상황이 나아지고 있다고는 하는데요. 그래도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닌 만큼 이제는 좀 농촌 고령화에 대한 적극적인 대안 마련에 힘을 쏟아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. 네, 지금까지 그때 그 날씨였습니다.